어마어마하네요.
예, 거기다가 이제 6월달 예.
네. 쿠니모토 선수도 개인 능력으로는 최고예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에서 시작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김문환이 중앙 쪽으로 내줬는데 하지만 차단하는 제주.
잘 들어섰어요.
돌아섰습니다. 주민규. 주민규가 줄 곳을 찾고 있는데요. 일단 수비로 빠르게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팀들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두 팀의 그 선수들 자원으로 봤을 때는 실수는 무조건 골이에요.
예. 그렇죠.
팀도 잘합니다만 이런 공격에 뿌려주는 패스들이 너무 좋은 선수 아니겠습니까?
이제 또 김경재가 그 역할을. 자, 이 공을 센터 서클 쪽에서 주민규가 이어받습니다.
오늘 주민규 선수가 조금 더 그러니까 발이 빠른 제르소 선수를 바라고 있다라는 거죠.
예. 그렇죠. 다시 돌려줬던 주민규.
하면서 아직 안 나온다는 말이에요.
네.
이게 문제인 거죠. 오!
오! 헤더. 네 개째인데요.
끊어냈어요.
끊어냈습니다.
자, 주민규.
주민규.
야, 주고 들어가는데요. 찬스예요.
네, 안쪽으로 돌파.
찬스예요.
한종무.
찬스. 제주가 약간씩 뭔가 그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네.
예. 오늘 주민규 선수는 플레이메이커예요.
그렇네요. 네.
예. 오늘은 야, 이게 전략적으로 참 이 그 남길 감독이 대단한 거예요. 자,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서 해결할 건지 고민을 많이 가져가야 되는 지금 전북입니다.
자, 제르소 최봉영이 막아냈는데요. 주민규가 다시 측면 쪽으로 돌려줍니다. 커트. 자, 다시 제주의 공인데요. 수비에 성공을 했습니다. 김진규가 공을 지켜보려고 하는데요. 하지만 제주가 다시 인터셉트.
저런 패스의 수비수들이 속지 않아요.
예.
예.
하면은 교체가 될 것 같네요.
<laughs>
주민규. 아니요. 전진 패스.
제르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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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르소 반대쪽이죠.
제르소까지. 제르소. 왼쪽에 제르소. 크로스 헤더 넘어갑니다. 주민규.
와, 이건 넣어줬어야죠.
주민규가
오늘 최영준 선수 기가 막히게 찔러주고요. 이건 정말 넣어줬어야 돼요.
주민규답지 않은 마무리였습니다.
네. 주민규, 네, 좋아요.
네.
연결 좋아요.
자, 제주의 역습.
자, 안현범이죠. 안현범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안현범. 오, 올라갑니다. 김봉수의 돌파.
오, 네.
김봉수가 먼 거리를 이동해서 제르소 그리고 슈팅!
연결돼서 제르소, 제르소, 자, 주민규 들어간다!
결국 터집니다. 주민규.
야, 이게 제주의 이거 놓치면 안 되죠. 주민규 선수 골을 만들어냅니다.
또 해결을 해냈습니다.
여기서 예, 지금도 순간적으로 뒷공간으로 움직이는 주맨입니다.
김봉수가 사실은 예, 주민규가 골을 넣고 제르소가 어시스트를 했습니다만 김봉수의 저 돌파에 이은 침투 패스가 정말 좋았습니다.
일단 김봉수 선수를 놓친 건 1차적 맞습니다.
예.
야, 지금도 역습이에요. 자, 주민규 제르소입니다.
자, 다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주민규, 제르소 뜁니다.
제르소, 제르소 돼요. 제르소죠.
제르소, 제르소.
제르소요. 빨라요.
하지만 또 올라갑니다.
와, 아, 김봉수. 이게 현대 축구에서 필요한 자원들의 수비 능력이거든요.
자, 김봉수. 예, 들어오게 됐습니다.
오늘
예, 조성준, 김주공 대결.
연결됐어요. 네. 자, 김주공이에요. 돌아나갑니다. 돌아나갑니다.
네, 자, 주민규 선수가 들어서면서 오, 들어갔어요.
자, 반대쪽인데요. 주맨.
미친 골이 들어갑니다.
와, 볼 수밖에 없었고 이거 상상도 못한 골이거든요. 저 주태하는 거 보세요. 이걸 어떻게 막습니까?
그러니까요.
세 명의 여성은 뭐합니까?
와, 지금
와, 이 고속밖에 없거든요. 회전주는 보세요. 제가 봤을 때는 당구 350대입니다. <laughs> 천이에요, 천. 와, 구스타보.
구스타보.
아.
자, 전북도 좀 힘을 내줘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전북 선수들 가지고 있는 능력치 제가 봤을 땐 최고 레벨이잖아요.
예, 구스타보. 네, 또 뻗.
역습이에요 또.
예,
자, 역습이에요, 역습. 버텨주는 힘이죠.
주민규. 주민규. 네, 세 명 사이 시간을 최대한 끌어 역습 기회.
앞에도, 네.
공격의 숫자는 좀 적습니다.
아,
주민규를 거쳐서 서서히 올라가는 제주입니다. 전방으로 띄웁니다. 자, 몸을 집어넣으면서 홍정호 선수가 막아냈습니다.
이걸 내가 잡아낼 수 있다 보니 홍정호 선수가 확실하게 내 볼로 만들지 못하잖아요. 아, 반대쪽으로, 야, 좋아요.
밟아줬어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빠른 전환까지.
자, 안현범 됩니다.
주민규, 안현범이 움직입니다.
주맨이고요. 주맨. 자, 주맨 갑니다.
주민규 어떻게 할까요? 주민규 밀어줍니다.
이사장 이번에.
아하, 이 패스 차단.
아하. 어려움 속에서 이 제주 전주성에 와서 와, 됩니다, 됩니다.
예,
네, 오늘 주민규 선수 이 생각들을 정확히 집어내고 선수들이 또 해주는 거 보세요. 이거 어떡할 거냐고요, 이걸.
그러니까요.
네.
참 남기일 감독이 구상을 해왔던 이 축구를 완성시키기 위해서 여러 명의 선수들이 다 뛰고 있습니다.
아, <laughs> 네. 네. 야, 자, 지금도 이제 시간 소유하는 거 보세요. 아,
예, 이렇게 경기 종료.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1 2022 15라운드 경기 전북.
최고의 선수들이죠. 그러니까 정말 능력만큼은 어디다 내놔도 누구한테.
예.